잠언 제18장입니다. 잠언 제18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으신 우주 만물 놓지 아니하시고 운행하시던 중에 먼지보다 미약한 우리들 그 섬세하신 섭리하심으로 이 아침에 흔들어 깨워 일으키시고 주님 전에 기필코 올라와 이렇게 말씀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습관되지 않게 하옵시고 우리의 의 되지 않게 하옵시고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영혼 놓을 수가 없어서 오늘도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우리를 부르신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말씀과 함께 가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부족한 종을 가리시며 오직 아버지께서 말씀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계속 잠언을 묵상하면서 성도의 참 지혜를 깨닫고 그리고 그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따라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것이 아니면은 이렇게 우리 새벽잠을 깨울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지혜로운 참 지혜를 깨닫는 것도 좋은데 지적하는 이 미련한 삶에 대한 것을 알게 하실 때에는, 발견하게 하실 때에는 과감하게 그것을 버리는 결단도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또다시 미련한 자의 습관에 대하여서 그 습관과 결과를 말씀해 주실 텐데요. 제가 어렸을 때에 이 발에 못이 박힌 적이 있는데 지금도 끔찍한 것은 기억하면은 못 박히는 순간이 끔찍하죠. 식은땀이 흐르죠. 그런데 그걸 빼고 나면, 빼면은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시원한 그 빼는 과정은 여러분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혹시 아시나요? 작은 가시가 박혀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시를 빼면은 시원한데 뺄 때는 좀 고통을 감수해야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습관적이 됐든 순간적으로 욱하며 튀어나오는 것이 됐든 우리의 미련한 모습이 보이거든 빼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지혜로운 자의 삶을, 그렇게 우리가 살고 싶어하는 그 삶을 살 수가 있어요. 원하는 만큼 나아가지 못하는 것은 뒤에서 우리를 잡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과감하게 그걸 자르면은 우리는 질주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좀 부끄러운 부분들을 좀 보게 됩니다. 먼저는 지혜로운 자에 대한 소망은 마지막에 좀 살짝 다뤄보고요. 전반적으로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미련한 자의 삶 가운데 내 모습은 없는가를 거울 보듯 좀 보고 싶습니다. 미련한 사람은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산다. 이렇게 오늘 말씀은 정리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 보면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온갖 시시때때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사람을 통해서 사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를 통해서 일반적 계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그 지혜가, 말씀의 지혜가 인도하심이 분명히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한다고요? 배척한다. 귀 닫고 안 듣습니다. 눈 감고 바라보지 않습니다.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무리에서 스스로 갈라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기보다는 기필코 내 생각을 관철시키고 이겼다 만세 부르는 습관적인 삶을 말합니다. 그리고는 행복해 하죠. 내 뜻이 이루어졌어. 그 순간은 자기가 고집하고 생각했던 자신의 생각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곁에 있는 사람이, 주변에 있는 사람이 인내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지식이 없는 자를 미련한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 욕심만 채우는 사람을 미련한 사람이라 이렇게 오늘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2절에서도 설명해 준 것처럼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즐거워한다, 기뻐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뭐뭐 하기만, 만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위해서 생각하고 말하고 움직이고 결단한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 다른 것은 잘 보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미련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미련한 사람의 또 다른 생활 습관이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판단하지 못한다. 다시 말씀드리면 자기 주관에 매여 있다는 것입니다. 5절 말씀에 보면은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않다, 미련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선과 악에 대한 판단도 상실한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네요. 어떻게 악한 걸 악한 것으로 볼 수 없지? 어떻게 선한 것을 선하다 인정할 수 없지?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악을 두둔하고 선을 배척한다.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선과 그리고 사탄의 유혹을 따라서 저지르는 악에 대하여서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까?
창세기 2장 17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정하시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반드시, 다른 길은 없다. 반드시 죽으리라 이야기하는데요. 한 장 지나서 3장 5절 말씀에 보면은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 사탄의 유혹입니다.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오히려 너희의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선악을 알게 하는 능력이 생길 걸이라고 말하죠. 미련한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우리 같으면은 당연하죠. 이 사탄의 유혹은 아무리 듣기 그럴싸해도 따라가지 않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인데요. 그런데 미련한 사람은 이것을 혼란스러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손을 뻗어서 선악과를 따 먹습니다. 성경은 왜 먹었냐 이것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굳이 설명하는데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했다. 네, 여러분을 자꾸 유혹하는 것 같은데 삼중적인 유혹이었습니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도 했다. 완벽한 유혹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선과 악에 대한 혼란스러움을 일으키기에 충분한 그러한 유혹이었습니다. 우리가 혼란스러워할 때는 반드시 이러한 유혹이 있습니다. 단맛이 있습니다. 먹음직하고 또 보암직도 하고 정말 그렇게 하면은 성공할 것 같은 탐스러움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미련한 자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말씀을 날마다 받고도 우리 인간의 욕심을 따라서 그럴싸한 것으로 치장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 다른 미련한 사람의 생활은 게으른 삶을 산다고 지적하고 있어요. 게으른 삶을 산다. 9절 말씀에 보면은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폐가 하는 자의 형제니라. 이 폐가라는 말을 NIV 성경에서는 destroy라고 했습니다. destroy라는 말은 부서뜨린다는 말이거든요. 멸망한다, 멸망시킨다라는 말이에요. 그러한 사람의 형제라는 것은, 형제는 혈통적 형제를 말합니다. 그 동일한 가족이라는 것이죠. 이 게으른 자들은 이 파괴시키는 자들이라. 자기를 파괴시키고 자기를 의지하고 신뢰하는 이웃을 파괴시키고 이러한 관계들을 파괴시키는 그러한 삶을 산다는 겁니다.
게으르다는 것은 미련한 사람이 쓰는 마스크예요. 그 게으름의 마스크를 벗겨보면 그 안에 미련한 사람의 얼굴이 그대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에 보면은 이 게으른 사람, 일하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먹지도 말라. 심지어는 이 게으른 사람을 떠나서 사귀지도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 6장 9절 이후에는 게으른 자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곤핍이 군사같이 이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게으른 자의 이 생활 습관, 혹시라도 우리 속에서 뜨끔하면서 들켜진 그러한 습관이 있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은 우리는 이 미련한 자의 마스크를 벗고 하나님 앞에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견고한 망대로 달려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견고한 망대로 달려가라. 우리 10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안전함, 이 평안을 얻느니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견고한 망대를 향하여서 어떻게 가라고 말합니까? 달려가라는 것이에요. 빨리 가라는 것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가라는 거예요. 바쁘게 가라는 것입니다. 달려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가야 될 길이 어디라고요? 여호와의 이름, 그 단단한 견고한 망대를 향하여서 달려가라, 뛰어가라. 그러면 산다. 그러면 산다. 견고한 망대를 여호와의 이름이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시편 61편 3절 말씀에도 주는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견고한 망대라고 했습니다. 무너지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언제 달려가도 우리를 반겨주시고 어떤 상황에서 돌아가도 우리를 반겨주시는 견고한 망대, 여호와의 이름을 붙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바라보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미련한 자들이 아닙니다. 세상에서는 바보 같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지혜로운 자요, 사는 자요, 우리 하나님 앞에 성도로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벌써 미련한 자의 삶을 잊었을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있는 건, 잊을 건 있는 것은 괜찮아요. 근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나의 삶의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지 아니하고 내 꿈을 향하여서 고민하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이름을 향하여서 그 견고한 망대를 향하여서 이 아침에 기도하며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걸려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지켜 주옵소서. 다른 곳 쳐다보다가 자빠지지 아니하도록 내 심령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 기도하며 나아가는 심령들은 최소한 오늘은 내 생각 관철시키겠다고 주변 사람들 인내하는 것 즐겨하지 아니하고 내 성취를 위하여서 주변 사람들이 참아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 내가 인내하고 침묵하고 섬김으로 말미암아 공동체를 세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야 우리는 비로소 선과 악을 분별하여서 아무리 먹음직스러워도, 아무리 보암직해도, 아무리 풍요로울 것 같은 탐스러움이 있을지라도 먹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게으른 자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땀을 흘리고 힘을 써서 나눠주고 베풀어주고 구워주고 살려주는 그러한 복된 자리에 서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날마다 말씀 가운데 세우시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만날 때에 부끄러워 숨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 품에 달려가서 안길 수 있는 아버지의 백성으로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그 길 달려가는 데에 장애가 되는 미련하고 부끄러운 삶의 모습이 조금이라도 있다면은 우리는 잘라낼 수 있도록, 끊어버릴 수 있도록, 이제는 떠나버릴 수 있도록 결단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그 의로우신 오른손으로 붙들어 그 품에 안으시기에 합당한 안전한 자리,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하여서 오늘도 우리를 말씀의 거울 앞에 세우시고 우리 삶의 부끄러운 부분들을 드러내시고 씻어주시기 원하여서 회개의 자리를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침 눈 뜨면서 눈 감을 때까지 애쓰고 수고하며 뛰어다니는 그 구석이 어디인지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를 깨닫게 하시오니 아무쪼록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간과 삶의 현장들은 여호와의 이름 아버지 앞을 향하여서 달려나아가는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뜻이 이루어졌다 기뻐하지 않으며 주변 사람들 짓밟고 일어나 높이 올라갔다 자랑하지 않으며 아무리 만난 것 같아도 아버지 싫어하는 것은 맛도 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쳐다도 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와 눈 맞추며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견고한 망대가 되어 주시옵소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먼저 말씀의 거울 앞에서 비춰진 우리의 모습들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없으면 감사하지만 혹여라도 오늘 말씀으로 보여주신 이 세 종류의 미련한 자의 삶 가운데 비슷한 구석, 흔적이라도 남았거든 지우시고 자를 수 있도록 결단의 기도를 하시고, 그리고 말씀이 인도하시는 대로 여호와의 이름을 꼭 붙들고 여호와의 이름과 함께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나 중심이 되어서 내 생각 관철시켰다 자랑하지 않고 주변 사람들을 세울 수 있는 그러한 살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과 악을 구별하지 못하고 판단하지 못하고 어리석게 잘못 판단하여서 선악과 다시 바라보지 아니하도록 지혜를 주셔서 악한 것을 악한 것으로 보며 선한 것을 따라갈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게으른 자의 자리에 있었거든 하나님 일으켜 주사 아버지의 길을 걸으며 그 영광 위하여서 땀 흘릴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며 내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